편, 이 편을 찍게 되었는데요.
네.
저희
저희가 의도치 않게 이렇게 스킨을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
잠시만요. 안돼! 안돼! 저 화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캐다가 잘못했어. 저 지금 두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, 갑옷.
괜찮아, 괜찮아. 어, 다 만들었네, 갑옷. 어, 난 갑옷 입으면 이상해.
자, 갑옷.
우리 이거 제작자님께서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갑옷 입으면 이 아름다움이 미쳐버리네요.
아니 근데 근데 그 말할 게 있는데 지금 그 뭐지? 어, 그 뭐지 여자분이 이름이 뭐였죠?
미?
네, 카야님, 카야님, 카야님은 다이아 갑옷 입은 게 그나마 난 것 같아요.
가요, 가요.
네.
저는요.
님은 그냥 벗은 게 나아요.
이게 제작자님께서 너무 이게 너무 잘 만드시고 아름답게 만드시고 아주 뷰티풀하게 만드셔가지고
저 근데
뷰티풀.
아 진짜.
저 지금 갑옷이
원더풀.
네, 이런 식으로 너무 잘 만드셨어요. 잘 만드시기는 너무.
근데 저희가 너무 오버액션을 한 것 같으네요. 저 이제 여기서 양을 양을 죽이면 되겠죠?
야, 그럼 침대
죽이고 싶은데 안 죽.
자, 이거는 한 번만 봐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잘 처리하겠습니다. 저런 말 할 때마다 한 대씩.
한 대씩 설마 마크에서요? 어, 저기 양 있습니다. 제가 잡겠습니다.
네, 잘했습니다.
어, 돼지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?
돼지 잡아요.
네, 돼지 잡아요.
돼지고기 맛있어요.
네, 돼지고기 진짜.
제가 잡을까요?
어, 당신들 어디 있어요?
아, 님 혼자 잡고 있어요.
야, 돼지가 날 공격해 왜?
어디 있는데?
<laughs> 돼지가 날 공격해.
야, 돼지고기 진짜 아름답게 나온다.
당신들 어디 있어? 아, 저기. 아, 저거 아닌데.
돼지 일로와.
당신들 어디 있어?
돼지 내 이놈. 돼지, 내가 너를, 너희가 너의 머리를 곡괭이로 찍어주마.
당신 어디 있어?
태훈씨? 태훈씨 어디 계세요?
어디 있어요?
나 목소리 방금 너무 아름다웠어. 가만히 계세요, 거기.
어, 이름표. 이름표가 빛나게 보여.
이름표 안 보여요? 어, 일로 오세요.
맛있다.
저 따라오고 있죠?
네.
네, 잘 오셨어요. 저쪽에 영주씨가 있고요. 양사냥 하셨죠?
저 울픈데요.
아, 맞다.
저 울픈데 그 사람이 올려주기로 한 거잖아요. 근데 왜 자꾸 이름을 착각하세요?
아니, 진짜 좀 이름이 당신 진짜 이름하고 좀 비슷하게, 비슷하긴 하잖아요.
네.
네.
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양털 구하신 분 저밖에 없나요?
다음 점 점.
태호님 양털 구하셨어요?
아니요.
어, 저 지금 양 발견했어요.
아씨.
없애.
어, 저 지금 에이치피 얼마 안 남았어요. 저 두 칸 반이요.
없애. 없애.
없어요? 제 왕털 양, 양이요? 저 지금 양털 두 개밖에 없어요.
네, 양. 양 없애서 침대 만드는 거 아닌가?
맞아요. 제가 지금 제 양 죽이면 저 하나 만들 수 있어요, 침대. 아, 왜 때리, 아, 왜 때리세요?
아!
저 지금 죽어요, 그러다가.
저도 맞았다.
당신만 맞은 거 아닙니다.
저 죽어요 지금. 저 지금 세 칸 남았어요 에이치피.
전 죽었어요.
아, 아, 내 건데!
어, <laughs> 죄송해요.
좀 오래 걸린다.
밤이 아주 밝네.
저 지금 침대 하나 있어요. 침대.
네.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.
네?
제가 쓸게요.
<laughs> 내가 구한 걸 왜? 그럼 제가 잡아줄게요 양을요.
아니 근데 다른 동물들은 많이 나도 양이 잘 안 나온단 말이야. 제일 안 나오는 건 늑대죠.
아니야, 늑대는 그런데. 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아, 늑대는 한 번 건드리면 다른 무리들까지 다 눈 시뻘개져.
네.
원래?
아! <laughs> 벌 받았어. <laughs> 벌 받았어. 벌 받았어.
이걸 올려주실 영주 씨한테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
아, 깜짝이야. 진짜. 아, 아, 태호님 계속 짜증나게 막 으르렁대. 어, 동굴 발견.
는 동.
이 동굴을 탐험을 해야겠죠?
아!
이 동굴도 철이 있을지도 모르니까.
당연하죠.
막혔어.
이런
<laughs>
막혔어? 정말 막혔어? Yes?
Yes, no.
or no.
<laughs> 말을 yes, no.
자, 죄송합니다.
하지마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것은 연기입니다.
죄송합니다. 이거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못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.
야, 애기 소는 안 나오나?
여기서 안 나오죠.
이것은 연기입니다.
저한테 엑스칼리버가 있어요, 지금. 엑스칼리버. 저한테 지금 엑스칼리버가 있어요.
에 사나이로 태어나서
엑스칼리버.
당신은 돌 어디 있어요?
우! 나에게 엑스칼리버를 맞고 죽다니. 불쌍한 녀석. 나의 엑스칼리버. 어, 저기 양 있는데요?
없어.
저, 저 양은 안 되잖아요.
아니요, 저, 아, 저 양도 돼요.
어딜 도망가 이 돼지야!
흑양도 돼요?
아, 흑양도 하얀 양이랑 돼요, 같이.
그래요? 뭐?
아, 저 칼 안, 아, 누구 돌 있으신 분 저 주세요, 조금만.
돌?
두 개 있으면 주세요.
제가 돌 열여덟 개가 있슈.
제가 돌 드리죠.
저 지금 돌 하나도 없어요. 아, 내 돌.
내 돌?
아, 죄송합니다. 아, 돌 더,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?
이 양이, 이 양이 풀을 뜯어먹고 살아가지고 풀이 너무 아깝네.
사나이로.
얘한테 주긴.
따따따따따따따따.
아, 저 나무 곡괭이 지금, 아, 저 어쩔 수 없이 철곡괭이 써야 되겠네요.
됐죠?
네.
아주 뜨뜨뜨뜨하게 푸시군요. 안녕하세요.
음, 어이 맛있어.
안녕하세요.
어이 맛있다.
양 없어?
양 없을걸요?
근처에? 아, 양이 필요가 안 나오네.
아, 제 거예요.
안 필요할 땐 내 앞에서 얼쩡거리더니.
맞아.
뿅, 제 거예요! 으아!
<laughs> 뭘요?
야, 씨앗 나왔다. 아싸.
아니, 내가 뺏어먹을 걸. 아, 제 거 내놓으세요, 조합대.
응, 좋아.
씨앗 또 나왔다. 아싸.
아, 이거 원래 제 거예요.
아, 저 두 개, 아, 저 세 개예요, 원래. 님 거 아까, 님 거 아까 그 뭐지?
애기 돼지 있다.
카야님이 드셨어요.
응, 너희 어디 있어?
알았어.
동굴 발견. 동굴 발견, 동굴.
짝퉁
오, 여긴 진짜 동굴.
왜요?
아, 야, 이런 망할.
왜요?
나 하트 네 개 남았어.
오, 철!
이응. 오! 철!
철.
오, 순간 이응이라 한 거 죄송.
한 사람이 캐. 한 사람이 캐.
저기도 있는데요.
철은. 철은 한 사람이 캐고.
근데 이응이 무슨 뜻이에요?
이응? 어. 그 뜻이야.
헤헤헤, 밤이다.
다 몬스터 있는 맵 할까요?
아니요. 지금 저 갑옷도 못 입었어요.
아, 진심 나 엔더맨 진짜 싫어.
엔더맨 우리가 지켜줘.
제가 죽이고.
야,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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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,
영양실조.
내가 먹었다.
어?
예.
내가 양털 내가 먹었어.
음.
당신들 어디 있어?
여기요.
당신들 기다려.
야, 어, 뭐예요? 죄송해요.
얘들 칼 어디서 만들었어?
돌로 만들었어요.
근데 내 칼 안 만들어줬어.
만들어 드릴게요.
저도 만들어.
아름다운 이 피날레를 장식해야지.
제가 봤는데 뭔가 태호님, 태호님 철칼 있으세요?
피날레.
네.
예?
만들었어.
아, 정말 치사하시네요.
야, 철은 꼭 필요한데 써야지. 그따위 칼을 만들려고 그렇게 아까운 철을 낭비한 거니?
그 몬스터 죽일 때 좋은데요.
아, 빨리 나 칼 내놔.
알겠어요.
그냥 님이 가지고 있는 칼 주세요, 태호님.
아, 괜찮아.
철칼이요.
나한테 철.
어, 철칼이요?
네.
올, 율.
롤, 롤. 아껴서 써야지.
아껴서 써야지.
진짜 아껴서 써야죠.
어! 어! 양!
아, 좀, 저 좀 죽여. 어, 저기.
양! 양! 양털을 가지고 싶은 거. 양털.
야, 양은 한 사람이 캐고 내, 내가 가진 양털.
님! 양털.
알았어.
드릴게요.
양털 두 개밖에 저 양털 두 개밖에 없슈.
아, 그거 설치하지 마세요.
야, 양털은 다 내가 담당할까 그러면?
안 돼. 왜냐면 나 이미 침대 만들었거든.
어.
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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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쏟아.
소씨 안녕하셨어요?
아, 진짜 저 가죽 나오면 나 주면 안 돼? 나 가죽 갑옷이라도 입게.
맞아, 진심 나 줘.
죽겠다. 아, 너 고기밖에 안 나왔어. 아, 가죽 하나 나왔네. 가죽 하나밖에 안 나왔어.
저기 재고랜턴 만들어요?
어디 있...
재고랜턴 만들어요?
카야님 어디에 계세요?
잠깐.
저 재고랜턴 만들어요? 호박해서?
야, 니들 어디 있냐?
호박해서 재고랜턴 만들어요?
카야님.
아, 어디 있어?
카야님!
아, 저기 있네요.
카야님! 아, 저기 계시네요. 저기 계시네요.
아, 나 이거 배치 제대로 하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없어졌잖아. 어. 아침이 됐군, 그새.
가시다.
소, 애기야?
아.
죽였어요. 죽였어요. 애기, 저 애기예요, 애기.
아.
애기야, 내가 죽여줄까?
애기야, 넌 인생을 마감해야 될 나이가 이렇게 어릴 때구나.
음, 나중에 크면 너의 인생을 마감해줄게.
안 좋은 거부터 차례차례로 쓰는 게 낫지 않나?
그런가.
아, 렐.
나무 곡괭이 남아있는 사람.
아!
저요, 없어요.
나곡갱이?
나무 곡괭이.
나곡갱이 아까 다 썼어요.
나무 곡. 나 아까 나무 곡, 나 지금 나무 곡괭이 있는데.
나곡갱이. 오, 정말요?
나 별로 안 썼어. 나 아직 초피야.
초코. 아, 진짜요?
응. 아, 니들이 캐는 거 다 캤잖아.
우와.
니들 뺏어가지고.
저 나무 곡괭이.
님, 저 지금 곡괭이 하나도 없고 철곡갱이 하나밖에 없어요.
어쩔.
저 나무 곡괭이 있어요.
근데 저희 여기 갈 길 없는데 님 어, 어? 카야님 어디 계세요? 어, 거기 계시군요. 못 올라가고 있어.
조용히 못 올라가고 있어.
아까 명선이 보였어.
허! 성공.
카야님 비켜드리, 비켜주세요.
싫어. 그래.
<laughs> 싫어 그래.
잠깐만요. 아니요! 이쪽으로 올라오세요!
야, 니들 어떻게 올라가?
님.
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어디 있어?
짜, 안 올라가진다. 님, 카야님 어떻게? 아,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로요. 여기로요. 님, 이쪽으로 올라오세요. 이쪽으로.
시계.
얼른 올라오세요. 그쪽에 있어봤자 좋은 거 없어요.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.
나무 위로 올라가도 좋을 것 같아.
이쪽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요. 이쪽으로. 아, 나무 위로 가게요. 그냥.
에?
이쪽 이렇게 올라오세요. 대각선으로. 거기에 위에서 올라오세요. 그냥. 그 다음에는 여기서부터 잘해야 돼요.
저 이쪽까지 왔어요.
와, 여기. 모서리 맞춰서 뛰어.
저 이쪽까지 왔어요.
모서리 맞춰서 뛰세요. 모서리 맞춰서. 아! 점프, 점프요. 다시, 다시 일로 오세요. 다시. 다시, 다시. 다시 해야 돼요.
나 필요 없다면.
저, 얼른 오세요. 아, 피 얼마나 남았어요?
춘매매.
어, 다섯 칸하고 반.
다섯 칸 반이요? 님, 태훈님, 저희가 이거 길 만들어야겠어요.
네?
나무가 아까워도.
아, 저도 아까워요.
지금, 지금, 저 지금 스물세 개밖에 없어요. 카이님 얼른 오세요.
저 세 개밖에 없어요.
지금 저희가 길 만들어 드릴게요.
저 세 개밖에.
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않을까요?
그래요? 그럼 그만이요.